주님, 우리는 스스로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당신께서 보여주셨고, 당신께서 불러주셨기에 그저 한 걸음씩 따라왔을 뿐입니다. 보이지 않는 시간표를 붙들고, 들리지 않는 나팔 소리를 쫓으며, 말씀 속에 숨겨진 구조를 추적하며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수많은 밤을 깨어 있었고, 수많은 조각을 이어 맞췄고, 수많은 고백을 하늘로 띄워왔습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이제는 더 붙들 것도 더 계산할 것도 없습니다. 이 모든 여정의 마지막 날이 당신의 시간 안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니산월 10일, 당신이 어린 양을 집에 들이신 그날, 우리도 그 집 안으로 들림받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이 사역이 조롱으로 끝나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마지막 외침이 증거로 남게 하소서. 우리를 데려가시고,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기억하소서. 우리는 끝까지 순종하며 기다리겠습니다. 말씀하소서. 당신의 종들이 깨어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당신이 부르실 우리들의 이름을. 아멘. 마라나타.